큰 부활이 하늘로부터 사람들에게 나타나 사람들이 그
아멘. 아멘. 어, 제가 책을 읽은 것 중에서 많은 좋은 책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기억이 남는 게 있다면 그 영어로는 큐비큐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질문 뒤에 있는 질문. 우리가 질문과 어떤 말을 할 때 그 뒤에 있는 생각이 있어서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냥 아무것도 생각 안 하는데 그냥 말이 나올 수는 없는 거예요. 그죠? 제가 어떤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런 질문이 나오는 거지. 그죠? 여러분 덥잖아요. 그래서 아 지금 더운 생각이 있구나. 그죠? 덥겠구나. 그래서 더우시죠? 그게 물어보는 거잖아요. 내가 그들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아무것도 없는데 더우십니까? 그, 그런 거 안 물어보잖아요. 그죠? 예, 아니면 어떤 생각이 그러니까 그 있기 때문에 물어보는 건데 그 책이 뭐라 그러냐면 그 어떤 상황에서나 좋은 질문을 물어봐야지 좋은 대답을 가져올 수 있고 좋은 대답이 있어야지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 내가 잘못된 생각, 잘못된 생각에서 잘못된 질문을 물어보면 엉뚱한 대답을 받게 되고 엉뚱한 대답을 받으면 엉뚱한, 그죠? 그, 그 해결책, 엉뚱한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책이 뭐냐면 우리가 많은 경우에 어, 탓을 남한테 탓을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그런 생각도 있고 내가 항상 피해자라는 생각도 있고 불평불만하고 내일 해야지, 내일 해야지, 내일 해야지, procrastination 맨날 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왜 그럽니까? 우리에게 어떤 생각이 있기 때문에 오늘 안 하고 내일 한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날 해야 되는데 그날 안 하고 내일 해야지, 내일 해야지. 무슨 생각으로 내일 한답니까? 예? 오늘 안 해도 되지. 아니면 어떤 엉뚱한 생각으로 사탄이 우리한테 얘기해 주든지 오늘 안 해도 돼. 오늘 전도 안 해도 돼. 내일 해도 돼. 그럼 내일은 옵니까? 내일은 절대 안 와요. 그죠? 항상 내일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런 생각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오 장 십육 절 읽어보면서 재앙이 얼마나 큽니까? 안 그래요, 여러분? 이 큰 재앙을 사람들이 겪으면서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고 어떠한 질문을 했길래 어떠한 행동을 하고 어떠한 결과가 왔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정말 그 일곱 재앙을 받으면서 그럼 이게 정말 재앙 중에서 재앙, 마지막에 재앙, 아주 큰 재앙이었습니다. 예, 그죠? 첫 번째 재앙은 뭐였습니까, 여러분? 십육 절 보십시오. 십육 장 보십시오. 첫째가 가서 큰 그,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악하고 독한 환대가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무슨, 무슨 재앙입니까?
무슨, 이게 한국말 좀 어려, 어렵죠, 여러분? 예. 무슨 재앙입니까, 여러분?
유상심.
그죠? 예. 악성 종양 뭐 그런 겁니다. <laughs> 그죠? Sore. 옛날에 그 모세가 애굽에 나올 때, 그죠? 그런 거랑 비슷한 거였어요. 예, 그런 종양을 했을 만큼 이게 그냥 종양만 아니라 얼마나 아파서 나중에 가면 사람들이 그 아, 너무나 아픔을 고통이 심해서 하나님을 욕하는 그런 걸 생각해요. 두 번째는 뭡니까? 바다가 피로 바뀌는. 바다가 이 지구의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그게 다 피로 됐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피는 어떡합니까? 끈적끈적해지잖아요. 그래서 해지니까 어떻게 해요? 바다에 있는 모든 짐승들이 다 죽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바다가 피로 된 것뿐만 아니라 그 중에서 짐승이, 바다에 사는 짐승들이 다 죽었기 때문에 얼마나 그게 냄새나고 얼마나 그게 고통스럽겠어요, 여러분. 그죠? 세 번째는 뭡니까? 바다만뿐이 아니라 이 지구에 있는 물도, 땅에 있는 물들도 다 피로 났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마실 물이 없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어저께 자전거 타고 모로베 갔다 왔습니다. 얼마나 목이 마르든지 삼십이 마일 제가 자전거 탔어요. 예. 근데 막 오면서 물만, 야, 막 물, 가서도 물 마시고 오면서 물 마시고, 예? 집에 와서도 목마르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운동을 한번 하면은 그 다음에 계속 막 열이 나요, 몸에서요. 그죠? 예. 예. 그래서 제가 카우치에 앉아서 딱 일어났더니 와이, 우리 와이프가 거기 딱 앉았더니 아니 왜 몸이 이렇게 뜨겁냐? 예. 운동을 하니까 계속 운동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예. 물, 얼마나 물이 중요한데 이 세상에 마, 마실 물이 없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큰 재앙, 큰 재앙. 요새 뭐 우리 그, 그죠? 물이 비가 안 와갖고 올해도 잘하면 비가 안 온대요. 예? 캠브리아 가보십시오, 여러분. 식당에 화장실이 없어요. 포털 포티 갖다 놨습니다. 예? 식당 장사 안 될 것 같아요. 그죠? 예. 예. 거기 가면 어, 막 우리 애들 어, 그로스 막 그러잖아요. 예? 물이 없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태양이 너무 뜨거워서 사람들이 막 타서, 여기는 뭐 우리가 바캉스하러 그냥 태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예? 영어로 보면 scorched. 그슬, 사람들이 어떤 주석 보니까 사람들이 그슬린다 뭐 그렇게 하는데 너무너무 뜨거워서, 예? 정말 우리가 몸이 다 타는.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합니까? 어두움이 너무나 많아서 어두움 안에 있다. 빛이 없다. 빛이 없으면 아무, 아무것도 못 삽니다, 여러분.
풀들이 안 자라요. 그죠? 여기서는 또 그 큰 강, 유브라테스 강이 마르고 그런 하나님과 싸우는 장소가 마련되고, 그리고 땅이 크게 흔들려 지진 같은 게 나서, 그죠? 산이 없어지고 섬들이 없어지고, 그죠? 여기 우박이 백 파운드 되는 우박이 나온대요. 백 파운드 되면 우리가 그냥 몸 무게만 아니라 백 파운드면은 우리 여기 백 파운드 나가는 사람 없습니까? 우리 에이, 노엘이 구십 파운드 정도 나가는데, 노엘 같은 무게가, 그죠? 땅에서 우박이 하나 오는 게 아니라 계속 쏟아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디 뭐 가서 숨을 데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백 파운드 하나 묻으면 무너져요, 여러분. 이거 다. 속도가 얼마큼 빨리 옵니까, 그게요? 안 그래요, 여러분? 자전거 탈 때 무게 큰 사람이 내려막길은 더 유리하대요. 예, 무게가 막 속, 속도가 붙으니까. 그죠? 예, 그, 그 백 파운드짜리가 속도가 붙어갖고, 예, 우리에 있는, 여기 살고 있는 우리 집, 아파트 그런 데들 다 무너뜨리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숨을 데가 없는 거예요. 안 그래요, 여러분? 폭탄보다 더 무서운 겁니다, 그게요. 폭탄은 한번 탕 터지면 이제 없는, 없어지지만 계속 우박이 뭐 하나만 옵니까? 계속 오는데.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올바른 질문은 무엇인가? 올바른 생각은 무엇인가? 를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나 우리가 살면서 우리에게 올바른 생각이 무엇이고 올바른 질문은 무엇인가 또 생각해 보고. 예. 여러분 좀 덥죠? 제가 어저께 우리 노예 에이제이 축구장 가갖고 캐나다에서 온 사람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 보고 야, 더웠지? 예, 물어보니까 그 사람은 아, 자기 더운 거 좋대. <laughs> 캐나다는요 얼마나 추운지 아세요? 거기는 너무 추워갖고 여름이 화요일날 시작해서 목요일날 끝난대요. <laughs> 네, 그건 농담이지만 네, 되게 춥습니다. 캐나다는. 네, 캘리포니아 추운 것보다 훨씬 추워요. 지금부터 벌써 춥기 시작했어요. 네. 그래서 자기는 절대 덥다고 불평 안 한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상황 안에서, 아니면 우리가 요번에